procreate 앱에서 오른쪽 상단에 플러스 버튼을 눌러요. 새로운 캔버스를 선택해서 사이즈를 너비와 높이 모두 1000 픽셀로 설정하고 창작을 눌러요. 동작, 캔버스, 애니메이션, 어시스트와 그리기 가이드를 켜주고 그리기 가이드 편집에 들어가서 대칭 기능을 켜고 완료를 눌러요. 두 손가락으로 캔버스 크기를 조정해 주세요. 토끼의 귀를 그리고 머물러요. 펜을 떼었다가 얼굴을 그리고 머물러요. 눈과 입을 그려주세요. 오른쪽 상단의 색상을 눌러서 핑크색으로 볼을 칠해요. 검정색으로 바꾸어서 팔을 그려주세요. 새 레이어를 추가해서 한쪽 다리를 들고 있는 모습을 그려주세요. 새 레이어를 추가해서 그리기 도우미를 클릭한 후에 색상을 빨강색으로 선택해서 하트를 작게 그려주세요. 레이어를 모두 오른쪽으로 밀고 위쪽에 그룹을 눌러요. 새로운 그룹을 클릭해서 이름 변경을 누른 후에 그룹 이름을 1로 써주세요. 왼쪽으로 밀어서 복제를 눌러요. 두 번째 그룹 이름은 2로 써주세요. 이동 툴을 눌러 두 번째 토끼는 납작하게 만들어주세요. 레이어에서 얼굴을 선택한 후에 레이어 추가를 눌러요. 그리기 도우미를 켜주고 색상을 검정으로 변경해서 눈과 입 모양을 1번 그룹과는 다르게 그려주세요. 얼굴 레이어를 클릭해서 원래 있던 눈과 입은 지워주세요. 레이어에서 하트를 선택한 후에 레이어 추가를 눌러요. 그리기 도우미를 켜주고 색상을 빨강으로 변경해서 원래 하트보다 좀 더 크게 그려주세요. 하트 레이어를 눌러서 원래 있던 하트는 지워주세요. 1번 그룹을 클릭 후 왼쪽으로 밀어서 복제한 후에 끌어서 2번 그룹 위쪽에 놓아주세요. 그룹 이름은 3으로 써주세요. 이동 툴을 눌러서 세 번째 토끼는 위쪽으로 올려주세요.
레이어에서 얼굴을 선택한 후에 레이어 추가를 눌러요. 그리기 도우미를 켜주고 원래 잎보다 더 크게 그려주세요. 레이어에서 하트를 선택한 후에 레이어 추가를 눌러요. 그리기 도우미를 켜주고 색상을 빨강으로 변경해서 이번 하트보다 좀 더 크게 그려주세요. 원래 있던 하트 레이어는 체크 해제하여 보이지 않게 했어요. 그룹 이름 오른쪽에 있는 V 모양을 누르면 깔끔하게 정리가 됩니다. 그룹을 하나씩 복제한 다음에 복제한 그룹을 끌어서 순서대로 위로 올려주세요. 복제한 그룹 3개를 오른쪽으로 민 후에 이동 툴을 누르고 하단은 수평 뒤집기를 눌러주세요. 그럼 몸이 반대로 돌아갔어요. 앞에 1, 2, 3은 왼쪽 발이, 뒤 1, 2, 3은 오른쪽 발이 땅에 닿아요. 그럼 이제 재생을 눌러볼게요. 토끼가 너무 빨리 움직이네요. 설정을 눌러서 초당 프레임을 7 정도로 해주세요. 재생을 눌러보니 춤추는 토끼 속도가 적당해졌어요. 이번엔 전체적인 크기가 작아서 좀 더 키워볼게요. 레이어 전체를 오른쪽으로 민 후에 이동 툴을 눌러서 크기를 키워주고 위치를 조정해 주세요. 이렇게 춤추는 토끼가 완성되었어요. 캔버스 공유 움직이는 GIF를 눌러서 내보내기를 누르고 이미지 저장을 누르면 갤러리에 저장이 됩니다.